티엔티엔 중국어.
독학 첫걸음.
大家好，我是진준。
我是정주현 성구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끝이 보이고 있어요.
네, 얼마 안 남은 진짜 교과서를 보면 아 진짜 이게 옛날에 우리가 첫 수업, 첫 녹화를 할 때 이 정도의 두께가 시작이 됐었었는데 요즘엔 이렇게 점점 얇아지고 있네요, 나머지가.
네. 음. 우리 엄마도 이거 내가 드렸거든요.
음.
엄마도 들으신다고 하고 아직 안 들었는데 좀 두껍긴 해요. 그죠?
어.
네, 좋아요. 아, 여러분 어쨌든 한 권을 끊는, 한 권을 끊는다는 건 되게 아주 본, 본인에게 아주 보람된 일이죠. 그죠?
맞아요.
네, 좋아요. 오늘 날짜입니다. 그 한국 분들이 많이 이제 저희 우리도 한국 사람이지만 진준을 제외한 그 달월자에 불화자, 물숫자, 나무목자 그걸 보고 요일이라고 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 딱 두 나라입니다.
음.
한국어, 하여 일본. 그죠? 네, 한국과 일본만 그 한자를 보고 요일로 알아요.
아, 아, 아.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아, 근데 중국에서 써요.
네, 네, 네. 네?
써요.
是吧?
对啊.
真的?
어.
어, 그럼 안 되는데 진짜? 어, 정말 몰랐어요.
에이, 써요, 써요, 써요.
오.
요즘에는 많이 안 쓰는데 나 분명히 기억하는데 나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시간표에 월, 화, 수, 목, 금, 토, 일에 月, 火, 水, 木, 金, 土, 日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유, 예. 아, 진짜 요건 충격이네요. 요새 저, 젊은 사람도 압니까 다 이거?
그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알아요.
아, 이거 모르겠다. 이거 여러분 제보 좀 해주세요. 중국분 제가 알기로는 이거 안 쓰거든요. 근데 진준이 중국 사람이니까 뭐.
나 초등학교 때 우리 학교 시간표가 큰 거 그 되게 딱 붙어있는 거기에 月, 火, 水이렇게 적었어요.
어허, 是吗? 어허, 알겠습니다. 사실 제가 예상한 질문 답변은 어, 중국은 그게 안 쓰죠? 그러면 아, 그럼요 이러면서 시작하려고 했는데 중국이 쓰네요. 이럴 수가. 어쨌든 옛날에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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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옛날에 했었던 것 같아요. 요즘 잘 모르겠어.
아, 좋아요. 중국어 요일이 중국어로 星期라고 합니다. 이백오십육 쪽 맨 밑에 보시면 星期. 자, 월요일 들어보세요.
월요일 星期一,
星期一.
화요일 星期二,
아, 숫자만 가는 거예요. 星期二, 星期三.
맞아요. 星期三, 星期四,
잠깐만 따라 하셔야죠. 星期四.
星期五,
星이에요? 星이에요?
星.
그렇죠. 星期五.
예, sing 그러면 와, 완전 그 되게 영어에서 singing 뭐 S I N G 이런 느낌이 드니까 네, 네, 星星期星期五금요일, 아, 星期六, 星期天.
거, 그거 thing. 그렇죠. 안 돼요. 星期五. 星期六. 星期天.
여기서 잠깐 天일 때는요 일요일은 칠이라고 하지 않고요 星期天 또는 거기에 여러분 이백오십육 조 아랫부분에 있는 그 표에 괄호가 있잖아요.
<clears throat> 네.
일요일에. 그렇지.
星期日.
그렇죠. 일요일을 星期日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둘 중에 진준쌤 뭘 더 말했습니까? 하나, 둘, 셋 같이 말하는 거예요. 자, 하나, 여러분, 星期天,星期日 중에서 하나, 둘, 셋, 星期天.
아, 알았어, 빨리. 星期天,
그렇죠. 근데 신문이나 이런 데는 뭐라고 써있죠?
星期日.
星期日 써 있습니다.
어, 일정표거나 아, 혹은 또 그 공식적인 그런 스케줄표가 나와 있을 때는 星期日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지. 没 错, 没错, 对,对,对, 对, 对, 对. 맞습니다. 근데 지금 근데 중국 분들은 星期 대신에 뭘 쓰기도 한다?
礼拜, 周.
礼拜 혹은 뭐 周이런 말도 있습니다.
네.
星期一 같은 말, 礼拜一.
제가 오히려 제일 많이 쓰는 건 周를 많이 써요.
아, 周四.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뭐 스케줄 표거나 아니면 뭐 문자가 왔거나 혹은 뭐 일요일 쉽니다 이런 얘기를 봤을 때는 星期天,星期日 이렇게 적혀 있겠지만 저는 말할 때 아, 周日,周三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해요.
음. 아하. 周日. 아하. 일요일이 총 다, 다섯 개네요. 星期天,星期日,礼拜天, 礼拜日,周日, 周天 없어요, 여러분.
그쵸? 礼拜天、礼拜日、周日，对，예,
周天 없습니다. 周日 그게 한자로 주, 주일이에요, 주일.
예,
우린 교회 다니시는 분들만 주일이라 그러잖아요. 중국 분들은 周日 씁니다. 아, 그 선생님, 근데 이, 이, 삼, 사, 오, 육, 天 이렇게 말하는데 일요일이 왜 하늘 천- 천자를 쓰는 줄 아십니까?
음.
星期天.
시작, 시작이어서?
No, 옛날에 일요일마다 기우제를 보고 지냈대요. 기우제를 하늘을 보고. 그래서 그때를 이제 星期天으로 한 거래요.
아,
이 역사책을 보고 제가 공부한 겁니다. 네, 네, 是吧?
아, 어, 是吗?
대단하죠? 아, 송민.
와, 这么了不起，牛啊！
아, 了不起,了不起. 어, 牛, 어, 죽- 죽인다 이런 뜻이에요. 예, 대단하다.
<laughs>
자, 근데 여러분, 아, 아, 일자만 하세요.
와, 좀 하네.
네.
네.
<laughs> 자, 무슨 요일이야? 보통 우리는 무슨 요일이냐 그러면 什么가 생각나요.
对.
什么,什么 星期.
근데 아까 우리가 미리 봤듯이 요일이 다 숫자였잖아요.
그렇지.
요일 몇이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보통 几个,几杯,几本,几口,几口人그리고 지, <laughs> 혼났어 저번에.
응.
几个人, 几口人.
응.
보통 이 几가 앞에 있잖아요. 그럼 几星期겠네요.
응. 그거는 몇 주간이냐고. 몇 주냐고.
음, 几个星期 할 때 그거.
네. 왜냐면 星期가 이럴 때는 요일을 얘기하는 거지 한 주, 두 주 할 때 주가 아니잖아요.
음, 쉽게 말하면은 星期星期二,一二三四가 뒤에 있잖아요. 그 대신에 几를 쓰는 거예요.
어, 맞아요.
星期几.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 이, 삼, 사 뒤에다가 붙여줬던 대신에 星期几 하면은 요일 몇, 즉 무슨 요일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 팟빵 녹음하는 시간이 언제죠? 예, 진준, 시, 어, 今天星期几?
星期一, 星期一, 对.
星期什么? 아, 목요일이 중국어로 星期四 같은 말로 礼拜四 청바지 아니에요.
星期四, 对.
礼拜四 혹은 뭐 周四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거 얘기하려고 또 목요일을 또 살짝 아유.
기다렸죠 또.
음.
네, 자,
我最喜欢星期一，不是我最喜欢星期四，最不喜欢星期一。
아, 아, 喜欢이 좋아하다는 것 같아요. 그죠?
嗯
喜欢最는 이제 제일.
嗯，
我最喜欢星期四晚上.
我也是，我 也是。
星期四晚上 아, 제일 행복해. 뭔가 금, 토, 일 그런 게 있잖아요.
맞아요.
벌써 몰입했어. 최악의 순간 언제인 줄 알아? 자, 시작.
星期星 期啊，星期天晚上，<laughs> 哒当哒当哒 哒当。
아니지, 아니지. 晚上 집어넣어서 해봐. 시작. 星期天晚上. 그렇죠. 일요일 저녁. 딱. 네, 그렇죠, 그렇죠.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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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러니까 너무 속상했어요. 예. 자, 이제 월 중국어로 月.
星期一啊，월 月
음, 월이요, 월. 네. 그럼 이月, 이月 뭐죠?
一月네
그냥 일성이죠. 이月. 자, 그럼 오 일은요, 오 일.
五号
같은 말로 五日 이런 말도 있는데 압도적으로 号를 많이 씁니다.
对아, 말할 때는요.
말할 때는요. 쓸 때는 일을 많이 쓰고요.
예.
네. 몇 월 며칠 중국어로?
几月几号？
진준 쌤, 실제로 지금 몇 월 며칠이죠? 今天几月几号?
今天七月九号。
아하하, 今天七月九号. 어? 내일 우리 월급날이네요.
啊，对啊，음.
아, 축하합니다. 네. 별게 다 들어가요. 자, 월급 타다 开工 资.
돈 얘기가 안 들어간 날이 없구나.
네, <laughs> 그렇죠.
开工资, 네.
네.
咱们这个我们这个明天开工资嘛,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어쨌든 지금 工资가 중요한 게 아니고 几月几号.
어.
근데 여러분 오늘 오월 십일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今天五月 왜 입니다를 안 써요? 기억나세요? 나이, 키, 몸무게, 날짜, 요일, 시간 말할 때 숫자 있으면 是 안 써도 돼요.
숫자. 예.
써도 돼요. 今天五月 대신에 今天是五月十九号 쓸 수도 있습니다.
五月。
좀 더 강조하는 느낌이 있고요. 자, 오늘 이백오십칠 페이지. 원래 이 想은요, 선생님, 원래 我想你,
네. 我想你.
我想你, 이거 보고 싶다 생각하다죠.
맞아요.
我想你.
그 요즘에 한참 유행했던 그 노래도 있었잖아요.
바나바나바나나나 好想好想你, 好好想你 <laughs> 노래 있어요.
뭐야 이거? 好想你，好想你，好想你 이거 얘기하는 거지.
你好想你好네네네네네 好想你네, 꼬리꼬리 好想你真的真的好想你 있어요.
오늘 컨디션이 안 좋긴 안 좋은가 봐요. <laughs>
어쨌든 그 想은 거기서 보고 싶다 생각하다는 동사예요.
맞아요.
근데 이 녀석이 동사 앞에 있으면 무슨 동사?
조동사.
능원동사, 조동사라고 합니다.
네. 도와주는 동사, 조동사.
조교할 때 조자입니다.
네.
그래서 뜻이 뭐죠?
어떻게 하고 싶다.
아, 오늘 팟빵 너무 재밌어. 나 또 듣고 싶어. 나 듣고 싶어.
아, 想听，想听，
想听. 나 영화 보고 싶어 할 때 보고 싶다.
想看，也想看电影，想看电影。
영화 보고 싶다. 여샹? 다시요? 나 영화 보기 싫어. 내가 먼저 할래. 我不想看이에요?
我
我想不看이에요?
어, 말할 때는 상관없어.
아, 또 깊게, 또 깊게 들어가네요. 네, 그렇죠?
어, 말할 때는 상관없어.
네. 아, 네네네.
근데 하고 싶지 않다기 때문에 不想 해야죠.
네, 그렇죠. 끝나고 남으세요. 我不想看,我不想喝 이렇게.
네. 네.
그럼 너 커피 마시고 싶니? 你想喝咖啡吗?
음.
다시 한번.
你想喝咖啡吗？
你想喝咖啡吗? 같은 말로 맛 빼고 너 커피 마시고 싶어? 안 마시고 싶어?
你想不想喝咖啡？
아, 정반이몸은 想을 왔다 갔다 하는구나.
对。
그럼 중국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你想不想去中国？
你想不想去中国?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 너 차 마시고 싶어? 안 마시고 싶어?
你想不想喝茶？
음, 기습 질문. 무슨 요일이야? 일 번 星期几, 이 번几星期, 삼 번星期什么?
일 번.
그렇죠. 星期几. 네, 좋습니다.
네.
몇 월 며칠?
几月几号？
아, 십이월.
十二月、十一月。
십일월. 와, 되게 편하게 발음하신다. 중국 사람 같아. 십일월.
감사합니다.
네, 십일월.
十一月、
이월은 二月예요? 两月예요?
二月、
그럼 두 시는요?
两点。
어, 틀릴 뻔했죠? <laughs> 两点. 이따가 또 할 겁니다, 여러분. 二月两点 조심하세요. 이월 이일.
이월 얼마?
이월 이일.
二月二号。
아, 二月二号 십이월 십이일.
十二月十二号。
한, 우리 진준 선생님 얼마나 많이 하나 테스트 한번 해보자. 한글날.
한글날이요?
네네네.
한글날 시월 구월 삼일인가? 사일인가?
네, 시월 구일입니다.
아, 시월 구일인가요?
아, 이럴 땐 외국인이네요. 외국인.
어, 한국이, 한국일이, 아니, 잠깐만.
네, 시외. 한국에
한, 한글날이 얼마 안 됐죠. 다시 공휴일로 바뀐 지.
다시 공휴일입니까?
얼마 전까지는 아니었는데 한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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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년 전부터인가 다시 공휴일로 바뀌었잖아요.
어, 是吗?
한글날.
어, 我不太清楚. 어, 그렇구나.
네. 네.
十月九号. 자, 그러면 이브.
뭐?
이브 크리스마스.
十二月二十四号。
어, 十十十二月二十四号 좋습니다.
어.
오늘 사실 진준 선생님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几月几号?
그게 제일 중요해요? 저는 전 이거요.
정말 많이 물어보지 않을까요?
想 조동사. 아, 요거 중요합니다.
음, 뭐 하고 싶습니까? 이런 거?
예, 나, 나 화장실 가고 싶어. 我想去洗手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去洗手间。我想吃饭。
我想喝酒.
啊，我想回家。
아, 집에 가고 싶다. 좋습니다. 제 심정을 대변한 것 같습니다. 그럼 집에 가죠. 那回家吧.
走吧，走吧。
好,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복습만이 살 길이다. 好好复习. 전 성구현.
저는 진준이었습니다. 여러분, 加油!
大家下次见。